물가 옆을 다니다가 문양석 하나를 봤어요. 뭐 김삿갓 같지 않아 보입니까? <laughs> 느낌이 그냥 김삿갓 같은 느낌? 아, 도포를 쓰고, 그죠? 아, 이 모암이. 또 뒤 또 뭐야? 아, 여기는 아니고요. 아무것도 아니네요. 아, 여기 이제 삿갓이고 말이죠. 여기 짐보를 들러매고, 요건 뭡니까? 강아지입니까? 김삿갓 같은 느낌이 안 드세요? <laughs> 네. 계속 찾아보겠습니다. 네.